지금까지이런 호텔은 없었다. 이곳은 내 집인가 호텔인가? 안녕하세요, 고객님. 내 집같이 편안한 제이에스호텔 분당입니다. 안녕하세요. 호텔 읽어주는 아나운서 김경정입니다. 업무 스트레스와 직장 상사로 인한 스트레스, 이제는 미세먼지 스트레스까지. 이 비즈니스맨들은 업무와 스트레스를 어떻게 한방에 해결할 수 있을까요? 호텔은 소비자 유형에 따라 분류가 됩니다. 경치가 좋은 휴양지에 있는 리조트 호텔, 다양한 게임을 원하는 고객을 위한 카지노 호텔, 또 대형 회의실과 전시장이 있는 컨벤션 호텔, 단기 체류객을 위한 공항 호텔, 출장과 호캉스족을 위한 비즈니스 호텔이라고 불리는 커머셜 호텔 등으로 분류됩니다. 비즈니스 호텔은 주로 주요 도시 최중심가에 위치하는데요. 빠르고 편한 업무를 위해서 인터넷과 팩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컨퍼런스 룸과 미팅룸을 갖추고 있으며 업무 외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최고급의 객실 제품을 제공하고 친환경 뷔페 및 피트니스 센터, 분위기 있는 바를 통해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까지 해소하는 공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업무와 여행을 동시에 즐기는 비즈니스 고객들에게 최고의 시설과 서비스를 통해 재방문될 수 있도록 국내 비즈니스 호텔은 노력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바쁜 업무 중에도 건강관리는 필수겠죠? 잘하죠? <laughs> 이상으로 호텔 읽어주는 아나운서 김경정이었습니다.